모두 잠든 새벽쯤에 다시 집을 보니 외로운 꿈을 닮아 처량해 또 처량해 또 처량해. 세상의 악사 광대 무희 모두가 내 친구 공작 백작 아무도 모를 거리에 그 즐거움 있지. 난 그냥 우리 그 낡은 집에서 My love, my friend 내키는 대로 때려와 작은 불씨 옆에 Fine time. 반갑습니다. 당신들의 남자 차세대입니다. 예, 세계 저희가 이런 행사에 또 초대받게 돼서 참 느낌이 새롭고 좋은데요. 네, 막상 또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쵸? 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곡 악강모라는 음악 들려드렸고요. 네, 가사가 악사 광대 무희 모두가 내 친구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네, 오늘 행사 취지랑도 잘 맞는 것 같아서 네, 부르는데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계속 이어서 음악 들려드릴 것인데요. 네, 차차 중요한 얘기들 하나씩 하도록 하고 다음 음악 한번 소개해 주시면.
다음 곡은 동심에 대한 노래입니다. 여기 또 어린 친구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같이 함께 뛰어놀아 봅시다. Let's go 뜀틀!
해양 우리 싱그러우니 어린아이처럼 어디든 올라타. 해양 별거 아니잖아. 원하는 리듬에 네 몸을 맡겨봐봐. Yeah, 아침 햇살처럼 그늘진 얼굴에 빛을 내려주렴. Yeah, 우리 싱그러우니 어린아이처럼 목 놓아 울거라. 해야 더 밝게 다가와 타올라라 더 밝게. 얘야 더 크게 울거라 밤새도록 더 크게. 해야 더 밝게 다가라 타올라라 더 밝게. 얘야 더 크게 울거라 밤새도록. 아, 어린아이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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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아이처럼. 해양 별거 아니잖아. 원하는 리듬에 네 몸을 맡겨봐. 해양 우리 싱그러우니 어린아이처럼 어디든 올라타. 감사합니다.
예, 저희는 차세대라는 밴드고요. 보시다시피 로큰롤 음악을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악을 좋아하시나요?
예, 오늘도 다양한 문화권이 모였으니까 또 취향도 다양할 것인데요. 저희가 이 행사 참여하게 되면서 인터뷰를 길게 한번 서면으로 적은 적이 있었는데 질문이 정말 상당히 심도가 있어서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
세계 시민이랑 다양성 존중 이런 것들을 정말 글로 생각을 적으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도 다 적고 나니까 한 단계 넘어간 느낌이어서 좋았습니다. 방금 들려드린 노래 뜀틀이라는 노래였고요. 다음 노래는 조금 따뜻한 거 하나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조용히 안 계셔도 돼요. 재즈도 좋아하시나요 혹시? 저희는 재즈 잘 모릅니다. 날 찾아와 창 없는 내 방으로. 어젯밤 누구의 집에 내 동전을 다 두고 왔네요. Yes. 와인 한 잔만 날 위해 산다면 이 살로메 좀 높여줄게요. 전맨 피아노 당신을 자로 잡고서 아, 창성으로 살짝 돌려주고 사랑이란 말을 남기면 모두가 날 떠나길 싫어하죠. 날 좋아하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말 편하게 할게. Yeah! 혼자라도 사는 게 시시해진다면 날 찾아와 옷장 없는 내 방으로. 박수 좀 쳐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재밌죠? 저희도 재밌습니다.
예. 다양한 문화권하고 다양한 연령층이 있더라고요. 오늘 아이들이, 어린이들이 정말 많은데.
대기실에 아까 하얀 옷을 입은 어린이들이 너무 많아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쵸, 그쵸. 예, 예. 왜
그 친구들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저기에서 대기실에서 내가 준비해온 거 죽여주게 보여줄 거라고 엄청 열기가 대단한데 <laughs> 이 뒤에 준비된 무대들도 다 좋을 것 같으니까 잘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곡은 아들이란 노래인데요. 예. 저희 같은 사람들이 아들을 낳아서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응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네. 아들한테 미리 응원 메시지 한번 보내겠습니다. 아들 하겠습니다. 엄마같이 지혜롭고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기를, 네 어깨를 조금 더 넉넉해 보이게 해주는 양복처럼. 더딘 것은 괜찮아. 어떤 시기에 아빠는 친구들과 우리끼리만 아는 탁월함으로 한 해를 보냈단다.
언젠가 내게 찾아올 너에게 먼 옛날인 지금부터 눈썹에 이마를 품고서 기다려. 아빠가 널 사랑해. 울려 퍼져라 소년의 고함아 인디안 함성처럼 울려 퍼져라 소년의 고함아 인디안 함성처럼 울려 퍼져라 소년의 고함아 인디안 함성처럼 울려 퍼져라 소년의 고함아 인디안 함성처럼. 생긴 거랑 다르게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는 것 같죠? 저런 노래도 부르는구나 싶어서. 다음 노래도 정말 희망찬 노래인데요. 저희가 다 바다를 엄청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주하거나 공연을 할 때 느낌이 바다 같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바다 엄청 그립고 또 맨날 가고 싶어서 부르는 노래 블루 자이언트 들려드리겠습니다. 끝없이 몰아치는 파도에 몸을 던져보자. 예슬이 빛나던 바다를 절대 잊지 않을게. 네 맘속 파도를 넘어 내 목소리 들릴 땐 메아리처럼 곁에 머물러줘. 우리들은 영원할 거야. 파랗게 보여 초여름 같아. 여기서 부서질 땐 파랗게 보여 한여름 같아. 여기서 부서지자. 온종일 파도만 기다리면 나는 저물어버려. 이슬이 부서지던 바다를 절대 잊지 말아줘. 홀로 바다를 보다 네 목소리 울릴 땐 메아리처럼 곁에 머무를게. 저 바다는 영원할 거야. 파랗게 보여 초여름 같아. 여기서 부서질 땐 파랗게 보여 한여름 같아. 여기서 부서지자. 파랗게 보여 완전 초여름 같아.
여기서 부서질 땐 파랗게 보여 한여름 같아. 여기서 부서지자.
다 같이 부릅시다.
파랗게 보여 초여름 같아. 이제와 부서지는 파랗게 보여 한여름 같아. 이제와 부서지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무대는 이제 마지막 곡으로 저희가 특별한 무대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세계시민 문화예술학교 합창단 학생들과 그리고 저희가 또 협동으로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연말 시즌이니까요.
네, 그렇죠.
크리스마스가 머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캐롤로 아름다운 캐롤 준비했는데 세계시민 차세대와 세계시민 학생분들의 네, 이런 협연이 계속 이어질 예정이고요.
예.
저희가 리허설 때 오늘 처음 봤거든요. 근데 학생들 너무 잘하고 저희가 여행 다니는 거 정말 좋아하는데 다양한 문화권 사람들이랑 있으니까 여행 온 느낌 나고 좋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저희 다시 한번 세계시민 차세대와 세계시민 어린이들의 합동 무대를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림이 괜찮죠, 그래도? 네. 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 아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